안녕하세요. 저는 국세청 어린이 기자 최호영입니다. 저는 오늘 살기 좋은 농어촌을 위해 세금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찾아보았습니다. 농어촌 특별세를 들어보셨나요? 농어촌 특별세는 다른 나라와의 협약에 따라 농산물 시장 개방으로 인해 발생하게 될 농업 부문의 피해를 줄이고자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에 제정되어 칠월 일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농어촌 특별세는 농어업의 경제력 강화와 농어촌 산업기반 시설의 확충 및 농어촌 지역 개발 사업을 위해 필요한 재원을 확보함을 목적으로 하는 목적세입니다. 농어촌 특별세는 전체 농어촌 투융자 사업 수행을 위해 재원으로 쓰이며 아래와 같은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농업 경쟁력 강화를 하는 데 쓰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청년들에게 교육과 견학 기회를 제공해줍니다. 두 번째로 경영소득 안정 강화에도 쓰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채소 가격 안정제를 시행해서 농가의 출하 가격을 보장해서 쌀 등의 농산물 가격이 폭락해도 농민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돕고 있어요. 세 번째는 농식품 안정 및 유통혁신에도 농어촌 특별세가 쓰여요. 올해로 십사 회를 맞이한 국내 과수 분야의 대표 과일 전시회인 대한민국 과일산업대전이 성황리에 개최, 개최되기도 하고 농업회사 법인들을 방문해 가정과 급식업소 등에 공급되는 절임 배추, 무 등 김장 재료의 위생과 안전관리를 점검하기도 했답니다. 마지막으로 농촌복지 및 지역개발에도 쓰입니다. 최근 농산 부산물을 사료 원료로 재활용하는 업사이클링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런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도 세금이 쓰인대요. 도시뿐만 아니라 농어촌에도 알뜰하게 쓰이는 세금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으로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최우영 기자였습니다. 다음에 봐요.